저도 현물로 연꽃 항아리는 두 번째 만져보는데 한 번은 박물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본 거.
네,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동 고아트입니다. 저희 <laughs> 일단 짧은 제 지식으로 이 물건이 조금 그림이 좀 그렇거든요. 그림이 별로 안 예뻐요. 되게 이렇게 작게 이렇게 세밀하게 그린 그런 친구들을 보다가 이거를 봐서 그런지 되게 그림이 안 예쁘고 이게 뭔지도 모르겠고 사실 그런데 보시는 분들마다 이게 되게 예쁘다, 특이하다, 뭐 희귀하다, 좋다, 막 이런 물건을 진짜 처음 봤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네. 예. 이 청화백자 도안 중에서 뭐 흔한 도안도 있고 귀한 도안도 있는데,
되게 모라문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네.
예, 모란 도안이 뜻도 좋지만 양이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연꽃, 이 불가에서 가장 깨끗한 꽃으로 치는 연꽃, 예. 그 다음에 이쪽에 조금 돌려서 보면은 연잎이 있네요.
아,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친구들이 연잎인 거예요?
연잎, 예, 예,
아, 이렇게 생긴 게 무슨 이렇게 꽃이 이렇게 시들어 있는 느낌이에요. 제가 꽃을 잘 몰라서 그런지 이게 약간 이파리처럼 생겨서.
예, 연이파리. 조금 더 돌려보면, 예, 여기 연밥,
아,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뽕뽕뽕 들어가 있는 그런 친구구나.
예, 예,
네.
연밥이 뭐예요?
연꽃의 열매를 연밥이라고 그러고, 연잎, 연밥은 다 식용으로도 가능하죠. 그래서 이 사찰 같은 데서 보면 연꽃을 많이 기릅니다. 연꽃을 많이 기르고, 그 옆에 특이하게 요게 하나 있는데, 요거는 아마 가을을 뜻하기 위해서
갈대?
이거는 예, 갈대를 하나 같이 이렇게 연출한 것 같아요.
갈대 맞아요?
예.
갈대가 맞아요? 이게?
그리고 이게 섬세하게 안 그렸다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이 연줄기에 요 점점점점점점점점 치는 요게 아주 섬세하게 잘 그린 거고, 섬세하게 그리면서 또 필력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네. 네. 네, 네. 아.
이게 대범한 필치로 이렇게 쭉쭉쭉쭉 그려나가는 게 사실은 초보 이 도공한테는 쉽지 않은 건데, 예, 아주 필력도 쭉쭉쭉쭉, 예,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러고 생각해보면 약간 작은 이렇게 그리는 것들은 처음에 그림 배울 때 이렇게 배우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음,
그렇죠. 아주 숙련된 화공의 솜씨를 느낄 수 있고요.
한 번에 이렇게 그려낸 건 거죠?
예.
이것들이 지금 그러면.
이 연꽃 도안은 아마 웬만한 도록에서도 보기 쉽지 않은 아주 귀한 도안입니다.
아, 그래서 보시는 분들이 이 물건 지금 뭐 처음 봤다고 하시거나 뭐 판매하시면서 여러 번 못 받고 되게 희귀하다고 얘기하시는 게 지금, 아, 그래서 그렇구나.
예. 예. 희귀한 도안입니다. 아주 드문.
저도 주로 모란, 그 다음에 가끔 칠보? 그 정도 받고, 이거는 사실 처음 보는데 엄청, 엄청 귀한 거네요.
예. 왜 이 도안이 특별히 더 귀하냐면, 조선은 성리학의 유교를 중심인데, 이 연꽃은 어떻게 보면 불교적인 냄새가 강한 그런 꽃이기 때문에 이 백자에다 그림을 사실은 조금 많이 그리지 않았어요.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얼마만큼 많이 그리지 않았냐면, 저도 현물로 연꽃 항아리는 두 번째 만져보는데, 한 번은 박물관, 국립중앙박물관에서 본 거.
네, 네, 맞아요. 아, 도록에서, 맞아요.
이게 사실은 굉장히 귀한 도안이고, 이 도자기 자체가 피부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예, 피부가 좋아요.
피부는 굉장히 맨질맨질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숨구멍도 없고 피부가 아주 깨끗하고,
음.
연대도 요 굽은 낮은데 목이 이렇게 쭉 높은 거는 아마 일반적으로 19세기 전반기로 봐도 큰 무리가 없을 거예요.
네.
사이즈도 중간 정도 돼서 감상하기 아주 좋은 사이즈.
네. 조금, 근데 이게 몸에 비해서 조금 얘가 높지 않아요?
예. 예.
네. 네.
일반적으로는 조금 높은데 요 높은 게 항아리 기형에서도 아주 또 귀해요.
네.
조금 작은 게 일반적이지, 요 목이 쭉 뻗은 게 아마 19세기 전반기에만 잠깐 유행하고 그 뒤로는 나오지가 않아요.
어, 아, 어, 엄청 좋은 거네요.
예, 좋습니다.
<gasps>
그리고 컨디션도
네.
거의 완벽하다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예요.
지금 요 사용했던 요 느낌도 그냥 애교로 봐줘도 될 만큼 얘는 굉장히 좋은 친구네요.
요 물건을 처음에 만들었던 분이 이 물건을 굉장히 애용했어요. 여기 민속품으로 본다면 뗏물이라고 얘기하게 요 사용감, 요런 느낌도 그냥 그대로 살아있는데, 그러면서도 이 어디 크게 손망실되지 않고 컨디션도 아주 좋고 사이즈도 좋고 피부도 좋고 도안은 아마 거의 최고라고 봐도.
네. 네.
예.
어.
아주 도안이 좋습니다.
잘 모르는 제가 이 물건을 망칠 뻔했네요. <laughs> 굉장히 좋은 물건인데.
요 바닥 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주 깨끗하고 좋아요.
아.
전형적인 관요사기, 전형적인 관요사기이기 때문에 요 도안도 아마 숙달된 화공이 와서 그렸을 거라고 판단이 되는 아주 좋은 도자기입니다.
아. 궁에 들어가서 썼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관요사기니까. 아.
관요사기가 궁궐의 이 사기를, 그릇을 납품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아마 요 궁궐에서 사용되었을 거라고 추정이 되고, 너무 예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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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요 대범한 이 필력 아주 좋습니다.
사장님, 그럼 궁금한 게 제가 두 가지가 있는데,
네.
네.
이제 한 가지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청화백자는 기본적으로 고급일수록 세필이잖아요.
네.
근데 얘는 그런 세필이 아니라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범하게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이게 그냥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게 그 그림쟁이, 갑자기 단어가 생각이 안 나요.
네. 콩이요?
화공, 예, 죄송합니다.
네. <laughs>
무식해서. 그러니까 화공이 본인의 실력을 나는 일필지위로 이 정도의 그림을 그릴 수 있다라고 뽐내기 위해서 그린 도자기로도 볼 수 있을까요, 혹시?
예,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반적으로 예, 좋습니다.
오. 굉장히 잘 그린 거네.
그림이 아주 좋고요. 우리가 글씨를 예쁘게 쓸 수도 있지만 글씨를 많이 쓰신 노학자들, 대가들의 글씨가 어떻게 보면 거의 초서에 가까울 정도로 예를 들면 자유롭고 격에 따지지 않으면서도 그냥 아주 프리하게 물 흘러가듯이 그렇게 쭉쭉쭉쭉.
네. 네.
그러면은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들이 아주 예쁘게 쓰는 차트 글씨하고 전혀 다른 맛을 느끼듯이 세필도 좋지만 이렇게 대범하게 쭉쭉쭉쭉, 그 다음에 간략하게, 현대 그림에서도 예를 들면 장욱진 화백의 그림은 어린아이와 같고 굉장히 단순화됐지만, 예, 그
그렇죠. <laughs> 굉장히 평가를 잘 받고 계시죠.
현대 작품하고 어떻게 보면 일맥상통하는 그런 느낌도 받는다고 봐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또 한 가지가 이제 아까 세필에서 또 똑같은 비슷한 얘기긴 한데, 이제 요즘은 청화백자가 대세잖아요, 어쨌든 간에.
예.
근데 청화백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이 접하시는 게 결국 때깔 좋은 세필로 그려진 청화백자가 많잖아요. 근데 이런 그림은 사실 그러면은 조금 이제 쉽게 접근하기는 어려운 물건일 수도 있겠네요. 이제 그러니까 소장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쉽게 접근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이런 연꽃 도안의 도자기는 사실은 굉장히 희귀합니다.
이게 돈이 있어도 못 산다고 할 정도예요. 왜? 물건이 없어요. 이게 굉장히 귀한 도안입니다. 조금 더 돈을 준다고 아무 때나 살 수 있는 도자기는 아닙니다. 그만큼 도안이 귀하다는 뜻이죠. 이번 추석전 경매 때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조금 용기 내서 비딩 많이 하셔도 괜찮은 도자기입니다.
네. 네, 맞아요.
아마 보기 정말 쉽지 않을 거고요.
네.
도자기를 하셨던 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연꽃 또한 이 청화백자가 많지 않고요. 놓치지 않으시기를 강추드립니다.
바랍니다. 네. 저희 추석 전 마지막 요번 주 토요일 날 하는 경매고요. 추석엔 한번 쉬어가기 때문에 다 요번 주에 꼭 많이 들어와 주시고 잘 몰랐던 제가 많이 배워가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러면 이번 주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